당신의 기업은 지금보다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ALTUS Consulting은 기업의 단계별 성장에 필요한 전략과 실행을 지원하는 기업 맞춤형 컨설팅 그룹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자금 확보, 인증 준비, 전략 수립 과정에서 방향을 잃거나 부담을 느끼며 멈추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 지점부터 함께합니다. 알토스는 혼자 일하지 않습니다. 정책자금, 인증, 재무, 세무, 노무, R&D 등 각 분야의 라이센스를 가진 전문가들이 협업하는 팀으로 일합니다. 이런 구조는 단순 자문이 아니라 실제로 실행 가능한 솔루션을 만들기 위한 방식입니다. 정책자금 컨설팅, 벤처, 이노비즈, 메인비즈 인증, 정부과제, 스마트 공장 지원, 재무 구조 개선과 ESG 경영까지 우리는 기업이 필요로 하는 영역을 하나로 연결해 현장에서 실행 가능한 전략으로 제공합니다. 우리는 보고서로 끝나는 컨설팅이 아니라 기업의 변화와 실행을 함께 만드는 파트너입니다. ALTUS Consulting. 기업의 성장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입니다. 지금 다음 성장을 준비하세요.